지금 보시는 모델은 A eight 신형 모델이고요. 보시면 이렇게 그릴 패턴도 바뀌어 있고, 이게 헤드라이트 보시면 이렇게 아우디 로고도 들어가 있습니다. 뭐 전체적인 뭐 디자인은 뭐 똑같고, 뒤에 램프도 좀 변경됐고요. 실내 디자인은 뭐 기존이랑 거의 동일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A eight 신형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내년 출시 예정인 것 같고요. 지금은 사전 계약 받고 있는 중이고, 음, 신형 구매하시기도 되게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. 실내 뭐 이제 엠엠아이 이런 인터페이스라든가 이런 거는 동일하기 때문에 괜찮고, 뭐 디젤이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지만 지금 현재 이 모델은 가솔린의 오십오 티에프에스아이, 여기서 이제 사 인승이랑 오 인승 또 나뉘어서 나오겠죠. Long body, short body 또 나오는 거고. 자, 보시면 되게 괜찮습니다. 요런 손잡이도 우드로 마감되어 있고요.